좀 전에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Y는 a의 x제곱이라는 이 지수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았는데요. 두 가지 형태로 그려졌었죠. 음. 자, 첫 번째는 이와 같은 증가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졌고, 두 번째는 이처럼 감소함수 그래프가 그려졌습니다. 왼쪽처럼 그려지려면 여기 있는 A, A로 인해서 결정이 났죠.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됐나요? 그렇죠. 일보다 크면 바로 이처럼 증가함수 그래프가 그려졌고, 오른쪽에 A는 그렇죠. 영과 일 사이에 있게 되면 이와 같은 감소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걸 우리 학습했습니다. 그리고 이 둘 다 공통으로 지나는 점이 하나 있죠. 어디였나요? 음, 그렇죠. 영, 일이라는 점을 항상 지납니다. 영, 일. 여기도 영일 때 일, 즉 영, 일을 항상 지나게 된다. 그리고 둘 다 점근선은 네, X축이 됐었죠. 그리고 방정식으로 따지면 y는 영, X축, 그렇죠? 그러면 선생님이 지수함수 예를 들게요. 그러면 일 번 그래프가 그려질지 이 번 그래프가 그려질지를 대답해 보세요. Y는 삼분의 이의 x제곱. 몇 번일까요? 그렇죠. 이 번이 되겠죠. 삼분의 이는 영과 일 사이에 해당하는 범위의 수니까요. 그 다음에 y는 이분의 삼의 x제곱의 그래프를 그리시오 하면 그렇죠. 일 번이 되겠죠. 이분의 삼은 x보다 네. 어, 삼, 이분의 삼은 일보다 큰 범위에 해당하는 수니까요. 되었나요? 네. 자, 이처럼 어, 어떤 하나의 단원을 학습하고 나면 여러분도 연습장을 펼쳐놓고 아니면 수학 노트에다 누적해서 적어놓으면 더 좋아요. 어, 어, 오늘은 y는 에이엑스제곱이라는 지수함수를 공부했어. 아, 그래프가 두 개 그려졌는데 두 개는 바로 a 범위에 따라서 결정이 나더라. 음, 일보다 클 때는 증가함수, 영과 일 사이일 때는 감소함수. 그러면 나는 어떤 지수함수가 주어지더라도 어떤 그래프 모양으로 그려지는지 나는 대강의 모양은 그려낼 수 있어. 이렇게 정리를 해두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 학습하기 전에 내가 정리해둔 페이지만 이렇게 펼쳐보더라도 아, 지금까지 했던 내용들이 이처럼 흘러왔구나 라고 어, 빠르게 복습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주제 이, 지수함수 그래프의 평행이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평행이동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우리 일 학년 때 했던 평행이동에 대한 개념을 좀 알고 있어야 돼요. 자, 지수함수 y는 a의 x제곱의 그래프를 x축으로 m만큼, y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시킨 후에 함수의 식은 어떻게 바뀌어 가는지 혹시 기억하나요? 음, 그렇죠. Y 대신에 y축으로 m만큼 들어갔기 때문에 평행이동했기 때문에 y, 그렇죠. 마이너스 n이 되고, 다음에 a의 x축으로 m만큼 평행이동했기 때문에 x는 뭘로 바뀌죠? 그렇죠. x 마이너스 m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보통 우리 함수는 y는 이라고 해서 정리된 형태를 쓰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 n을 우변으로 이항시켜주면 y는 a의 x 마이너스 m 플러스 n으로 결정이 난다. 문제 일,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점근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입니다. 자, 일 번에 y는 이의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삼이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 우리 앞에는 y는 이의 x제곱의 그래프를 그려봤었는데요. 여기에 숫자가 좀 추가가 되었죠. 어, 이 식을 조금 변형을 해봅시다. 우변에 있는 마이너스 삼을 좌변으로 이항하게 되면 y 플러스 삼은 이의 x 플러스 일 제곱으로 고쳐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 식은 y는 이의 x제곱을 평행이동시킨 식으로 함수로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x축으로 얼만큼? 그렇죠. x축으로 x 플러스 일로 바뀌어 있기 때문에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그 다음에 y축으로는 그렇죠. y 플러스 삼으로 바뀌었으니까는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시킨 함수이다 라고 보면 되겠죠. y는 이의 x제곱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어떤 모양으로 그래프가 그려져야 될까요? 네, 그렇죠. 이처럼 증가함수 그래프가 그려져야 되겠죠? 그리고 어느 점을 지나야 되죠? 음, 어, 몇 가지 특정 점을 명시할 수도 있는데 그 중에 대표적으로 영 콤마 일 음, 이렇게 표시를 해둡시다. 그러면은 우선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시킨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그러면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시켜야 되니까 왼쪽 방향으로, 그렇죠. 일만큼 평행이동하면 되겠죠. 왼쪽 방향으로 일만큼. 그러면 여기 영 콤마 일이라는 점이 왼쪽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하게 되면 좌표가 어떻게 바뀌게 될까요? 이 점의 좌표가? 그렇죠. 왼쪽으로 일만큼 갔으니까 x좌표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즉 마이너스 일 콤마 일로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이 점을 지나면서 그래프 모양이 증가하게 그려주면 되겠죠. 그래서 어떠한 점을 잡든지 y는 이의 x제곱의 그래프에서 어떤 점을 잡든지 이렇게 왼쪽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하게 되겠죠. 모든 점들이. 음. 그러면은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는 이처럼 그리면 돼요. 점근선은 변함이 없겠죠. 네. x축에 가까워지고 있는 그 성질은 그대로 x축 방향으로만 평행이동이기 때문에 그대로 보존이 되겠죠. 네. 그래서 점근선의 변화는 없어요. x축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시켰을 때는. 자, 그 다음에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시켰을 때를 봅시다. 그러면은 이 파란색 그래프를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이니까는 어느 방향으로? 그렇죠. 아래 방향으로 삼만큼, 아래 방향으로 하나, 둘, 셋. 삼만큼 쭉 내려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 이 점을, 그렇죠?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하게 되면 이 점이 하나, 그렇죠. 그 다음에 둘, 셋, 이렇게 삼만큼 아래 방향으로 쭉 내려가겠죠. 그럼 혹시 이 점의 좌표가 어떻게 되는지 말해볼까요? 네, 그렇죠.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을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x좌표에는 변함이 없어요. 그대로 y축 방향으로 쭉 내려왔기 때문에. 그래서 x값 마이너스 일은 그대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y값 일이 얼마로 바뀌어 있죠? 그렇죠. 이렇게 가면 마이너스 이가 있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 즉 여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라는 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증가하는 그래프 모양을 그려내면 되겠죠. 음. 그러면 혹시 빨간색의 어, 지수함수 그래프의 점근선은 어디에 있게 될까요? 음. 여러분 여기서 보면 여기 영 콤마 일이라고 되어 있을 때 우리 점근선은 이거보다는 하나 아래에 있는 부분에 점근선이 그려졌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마이너스 이보다는 하나 아래쪽인 곳, 즉 마이너스 삼인 곳, 여기에 점근선이 그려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 점근선에 이 점근선의 방정식은 바로 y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죠. 이해가 되었나요? 네. 그러면 다시 명확하게 정리해서 그래프를 그려본다면은 문제에 제시되어 있는 바로 이 함수의 그래프는 점근선이 마이너스 삼이고 여기 점근선 표시를 이렇게 표현할게요. 그 다음에 지나는 한 점은 분명하게 표현해 줄 것 같으면은 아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였죠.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이를 지난다. 점을 지난다. 그러면서 이렇게 그려주면 좋겠죠. 음. 그러면 선생님 이거 영일 때요. 영일 때 지나는 이 그래프가 y축의 위쪽을 지날까요? 아래쪽을 지날까요? 어, 궁금해요. 라고 한다면 직접 식에 대입을 해보면 되겠죠. 즉 x가 영일 때니까 여기 x 자리에다가 영을 대입해 보면은, 그죠? 대입해 보면 이의 일 제곱 마이너스 삼 계산하면 되니까 영을 대입하면 이의 일 제곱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아, 그러면은 영보다 조금 아래쪽인 여기 마이너스 일, 여기를 지나면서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지겠죠. 음.
이해가 되었나요? 네. 그러면은 이 번으로 가겠습니다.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고 점근선의 방정식도 찾아보자. 그러면 이 식도 좀 변형할게요. 플러스 일을 좌변으로 이항해서 마이너스 일은 삼분의 일의 x제곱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 함수식은요, y는 삼분의 일의 x제곱이라는 식을 x는 그대로 x이기 때문에 어, x축에 대한 평행이동은 없어요. y축에 대한 평행이동은 있죠. 네, y축으로 얼만큼 평행이동한 걸까요? 네, 그렇죠. 마이너스 일로 바뀌어 있으니 일만큼 평행이동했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y는 삼분의 일의 x제곱에 대한 그래프를 그릴 것 같으면은 바로 이처럼 감소하는 그래프를 그리고 영일 때 일이라는 점을 지나게 그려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 그래프는 x축에 대한 평행이동 없기 때문에 그대로 있고 y축으로 일만큼이기 때문에 이 그래프가 전체적으로 위쪽 방향으로 일만큼 올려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 점도 한 칸 위쪽에 찍히게 되겠죠. 그래서 이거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즉 여기 영일 때 이를 지나죠. 여기 이를 지나게 되고 그 다음에 점근선도 같이 위로 한 칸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러면 점근선은 음, 여기 일 해서 점근선을 이렇게 표현할게요. 그럼 점근선은 어떻게 되나요? 방정식이 그렇죠. y는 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서 이렇게 감소하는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바로 주어진 함수의 그래프는 이와 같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여기 일 번하고 이 번을 이렇게 식을 선생님이 형광펜으로 이렇게 칠해두고 봤을 때 일 번에서 점근선의 방정식이 y는 마이너스 삼이었죠. 근데 마이너스 삼은 이 일 번 함수식에서 보면 여기 상수항과 연결이 되죠. 네, 그래서 아, 얘와 같구나. 그 다음에 여기 이 번 식에서의 점근선 y는 일이었죠. 그러면은 원래 이 번 식에서 보면 여기 상수항 일이었죠. 그러면은 음, 얘와 같구나 라고 우리 볼 수가 있어요. 아, 그렇다면 우리 점근선은 바로 여기서 좀 전에 정리했던 식이 y는 a의 x 마이너스 m 아까 플러스 n이었죠. 음, 그러면 이 식에서 우리 바로 점근선의 방정식을 바로 읽어낼 수 있겠네요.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y는 n이 바로 점근선의 방정식이 되겠죠. 음. 자, 그러면은 우리 바로 삼 번으로 가봅시다. 다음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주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 오, 앞에도 지수함수이고 뒤에도 지수함수인데 두 개 곱해진 형태예요. 음, 이럴 때는 우리 y는 에이엑스제곱이라고 해서 하나의 거듭제곱 x를 가지도록 이제 표현을 바꿔주어야 되겠어요. 그러면 y는 오의 x제곱 곱하기 여기 이거는 이렇게 x만 묶어낸다면 여기 괄호 안에 뭐라고 써야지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 될까요? 그렇죠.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라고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y는 오엑스제곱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은 음, 이분의 일의 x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y는 자, 여기서 이걸 x제곱 전체로 묶어내게 되면 괄호 안에 뭐라고 적히면 될까요? 그렇죠. 여기 오 곱하기 이분의 일이 되겠죠. 음, 그러면 이걸 한 번에 적어서 뭐라고 하면 될까요? 그렇죠. 이분의 오라고 적으면 되겠죠. 음. 그러면 이 그래프를 결국 그려보자인 거니까는 어떻게 그려지죠? 음, 그렇죠. 영 콤마 일을 지나면서 이와 같이 증가하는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죠. 그러면 왜 이렇게 그려지냐? 것 같으면은 아, 이분의 오는 일보다 크므로 이므로 y는 이분의 오의 x제곱은 증가함수이다. 따라서 이와 같이 그려진다 라고 하면 되게, 되겠어요. 그래서 이처럼 곱으로 연결되어 있는 식을 하나의 x 거듭제곱 형태로 고쳐낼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문제 이 번을 빠르게 해결하고 음, 끝내도록 할게요. 자, 두 수의 대소를 비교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일 번. 오, 수 두 개가 복잡해 보입니다. 근데 이 두 개의 수를 어떻게 비교해야 될까요? 네, 혹시 어, 숫자들의 어떤 공통된 점을 찾을 수 있을까요?
음, 그렇죠. 여기 삼, 이십칠은 삼의 세제곱이고 구는 삼의 제곱이고 여기 삼. 결국은 전부 삼의 거듭제곱 형태로 구해낼 수 있는 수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첫 번째 식부터, 음? 첫 번째 주어진 수부터 우리, 어, 고쳐봅시다. 그럼 여기는 삼 곱하기, 여기 곱하기가 생략이 돼 있으니까 곱하기 여기 이십칠의 몇 제곱이라고 나타내면 되죠? 그렇죠. 오분의 일 제곱이라고 나타내면 되겠죠. 그러면 삼 곱하기고 이십칠이 삼의 세제곱이죠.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음. 그러면 삼 곱하기 삼의 몇 제곱이죠? 두 수가 곱해져서 그렇죠. 오분의 삼이 되겠죠. 그러면 밑이 같을 때 곱을 하자는 것은 삼에, 자, 여기는 지수 일이 생략이 돼 있는 거지? 음, 그러면 일과 오분의 삼을 더해주면 되겠죠. 그렇다면 오분의 네, 팔이 됩니다. 아, 좀 복잡해 보이는 수이긴 한데 결국은 삼의 거듭제곱 형태로 고쳐낼 수 있는 수였구나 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수를 봅시다. 구는 삼의 제곱이 되죠. 그리고 이 네 제곱근 삼은 삼의 그렇죠. 사분의 일이 되겠죠. 그러면 삼의 이와 사분의 일을 더한 값이 지수로 들어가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 플러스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바로 계산해서 구가 되겠죠. 음. 그러면 똑같이 밑은 삼인 거고 지수의 숫자만 다른 거니까 지수끼리 두 수의 크기를 비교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오분의 팔과 다음에 사분의 구의 대소관계를 비교할 것 같으면 두 개의 분모 수가 다르니까 우리 통분해 줍시다. 그럼 이십으로 할게요. 그러면 오에 사가 곱해지는 거니까 팔에도 사를 곱해야 되죠. 그럼 팔, 사, 삼십이가 되고 사분의 구도 분모 이십으로 바꿔주게 되면 여기 오가 곱해지는 거니까 구에도 똑같이 오를 곱해서 사십오가 되죠. 그러면 어, 이십분의 사십오가 크다가 되는 거니까 결론적으로 오분의 팔과 사분의 구를 비교했을 때 사분의 구가 크다는 거죠. 이것이고, 그죠? 음, 그 다음에 이것 y는 삼의 x제곱은, 그렇죠? 증가함수이므로, 증가함수이므로 그래서 삼의 오분의 팔 제곱과 삼의 사분의 구 제곱을 비교했을 때 여전히, 그렇죠. 여기 지수가 큰 수가 결국 이 큰 값을 가지게 된다라고 답을 해주면 됩니다.
되었나요? 음. 그러면 이 번으로 갈게요. 이 번은 음, 삼분의 일의 거듭제곱으로 고쳐볼까요? 그럼 삼분의 일의 칠 제곱이 될 것이고 여기는 구가 그쵸? 삼의 제곱되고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그러면은 삼의 팔 제곱 되겠죠. 그러면 삼분의 일의 팔 제곱이라고 하면은 칠하고 팔을 비교했을 때는 그렇죠. 팔이 크죠. 팔이고 밑이 삼분의 일인 거니까 y 삼분의 일의 거듭 x 거듭제곱은 어떤 함수죠? 네, 감소함수이므로 똑같은 삼분의 일이라는 밑에서 칠과 팔을 대입하게 되면 누가 큰 값을 가지게 되죠? 그렇죠. 앞에 이게 큰 값을 가지게 되죠. 그래서 크기를 비교하면 바로 앞에 있는 수가 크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지수함수에 대한 어, 뜻과 그래프에 대해서 했고, 그 다음에 지수함수 그래프를 이제 평행이동시켰을 때 어, 어떻게 그래프가 그려지고 또 점근선에는 어떤 변화가 있는지에 대해서 했고요. 또 두 개의 복잡해 보이는 거듭제곱이 좀 이렇게 곱해져 있는 수더라도 같은 밑으로 만들어내기만 하면 음, 두 개의 대소관계를 충분히 어, 비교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 지금까지 열심히 들어주어서 고마워요. 음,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